다시 뵙게 돼서 참으로 기쁩니다. 오늘은 천식에 이어서 천식과 그 일반적인, 음, 천식이 오는 그 요인들에 대해서 요모조모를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천식이 이렇게도 광범위하며 이렇게도 고통스럽고 이렇게도 심한 질병인 것을 이번에 더 한번 리서치를 하고 연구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참 제가 천식을 안 하면서 삼십일 년을 지났다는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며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었는가 의심할 정도로 참 감사를, 너무 감사가 지나쳐서 눈에 눈물까지 글썽거리더라고요. 천식은 앓아본 사람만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알며 어린아이들이 천식을 하는 그 부모가 어쩔 줄을 모르고 절절매는 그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감기를 앓고 독감을 앓습니다. 그 주 원인은 바이러스죠. 이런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에 또 참 적지 않게 천식 환자는 고생을 하며 천식이, 아, 발작증이 또 시작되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으로는 곰팡이입니다. Candida albicans라고 곰팡이 중에서도 이 캔, 아, 곰팡이 중에 Candida albicans 하면은 이거는 무슨 곰팡이 종류냐 하면 여러분 자녀들을, 아, 아기 때 키우실 때 뭐 일 주, 이 주, 삼 주 그렇게 아주 영아가 엄마 젖을 먹는 아이가 입에 젖이 엉겨 붙은 것 같이 하얗게 여기저기 혀 위에서부터 덮이면서 생기는 거 보셨죠? 그것이 바로 thrush라고 아구창이라고 하는 건데 그것이 바로 Candida albicans의 원인입니다. 주로는 건강한 사람에게서도 장 내에서 적은 수가 자라가 있고 만일 항생제를 사용했다든가 아, Oral contraceptive라고 해서요. 그런 것을 사용했을 때, 그 다음에 음, 면역이 저하됐을 때, 이런 때 이것이 너무나 잘합니다. 이래서 이런 곰팡이류가 우리 몸에서 서식을 하면은 면역이 바로 된소리를 맞는 것처럼 좌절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면역을 좌절시키고 또 천식을 발작시키는 요인들이 되고 있죠. 우리 집안에는 어느 집안에든지 먼지나 먼지에 있는 진드기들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카펫이 있는 그리고 습기가 많은 남쪽 지역이라든가 또 집에서 애가 감기가 잘 들기 때문에 humidifier를 사용하셨다든가 이러고 나면은 이 먼지 진드기는 기승기승합니다. 이 먼지 진드기가 이렇게 문제화되고 특히 어린 아이의 천식에 어, 문제가 되고 있었던 것은요. 이 빨래 기계가 찬물로 빨래를 하는 그런 기계가 나와서 찬물로 옷을 빨래를 한다든가 어, 이 쉬트 같은 것을 빨아서 처리했을 때 진드기는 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진드기가 굉장히 기승기승하면서 이 진드기가 천식의 원인이 되는 이 진드기의 분비물에서부터 문제가 되는 그런 것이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집에서 처리를 하느냐, 반드시 더운 물에 빨래나 빨래를 하시고 또 쉬트 같은 거 베갯잇 같은 거를 그렇게 하시고 집에 카펫보다는 카펫이 없는 곳이 어, 더 어, 컨트롤하기가 좋고요. 습기가 많은 것보다는 그렇지 않은 것이 더 좋죠. 다음으로는 곰팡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곰팡이도 우리하고 같이 살자고 집에 여기저기 곰팡이가 나는 것을 여러분 보시죠? 어, 여러분의 화장실에 가면은 어, 화장실에 샤워룸 같은데 커튼이라든가 또 이구석 저구석에 까만 어, 곰팡이가 슬고 있죠. 뿐인가요? 여러분의 냉장고에 얼음을 어, 받고 물을 받는 그 적은 어, 코너에서 까맣게 곰팡이가 어, 번식하는 것을 여러분 보시죠? 이 곰팡이는 처리를 하시려면은 어, 식초, 네, 화학용 식초. 아, 일반인들은 그 식초를 먹는데요. 그 식초는 참 몸에 해롭죠. 그 식초를 어, 페이퍼 타월 같은 데 찍어서 바르면은 까만 아, 그 스테인된 자죽도 없이 깨끗이 처리가 되고 한동안 곰팡이가 나, 다시 슬지를 않고 컨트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요.
천식 환자는요, 몸의 모든 저항력도 약해지고 참 몸의 상태가 아주 예민하고 약한 상태입니다. 먼지는 먼지 냄새가 나고 곰팡이는 곰팡이 냄새가 나고요. 사람은 사람 냄새가 나고 참 냄새를 잘 맡습니다. 그런데 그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요, 몸이 약하다는 것을 말하고 냄새를 맡았다, 몸이 약하다 그러면은 바로 천식이 발작할 수 있는 그러한 경계선에 놓아 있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식사에, 그러니까 음식 가운데 적지 않은 문제거리가 있는 것을 바로 이 천식 환자들은 경험을 합니다. 음식에 그 화학 성분을 첨가한 그것들이 상당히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은 음식을 많이 가공했고 또 정제했고 정말 홀섬한, 정말 옛날같이 그렇게 좋은 그런 식품이 아주 드문 것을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선 첫째로 우리가 관건이 되는 것이 여러분 이미 들어서 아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메타바이설파이트라고요. 특히 식당에서, 특히 뷔페 식당에서 이 샐러드, 야채 같은 것을 신선하게 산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통과시켜 가지고 스프레이를 하죠. 또 시장에서 야채를 팔 때에도 그 스프레이, 아주 이슬비가 오는 것 같은 그런 데를 쭉 이것을 놓으면은 굴렁새들이 굴러가면서 거기를 통과하면서 고루고루 이슬비를 맞는데, 이 이슬비 속에는 바로 이 metabisulfite라는 어, 산화 화학 물질입니다. 이것에 천식 환자는 대단히 예민합니다. 이것을 먹었을 때, 노출했을 때 천식의 발작증이 와서 금방 식당에서부터 응급실로 어, 끌려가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요, 아침에 당근 주스가 좋다고 해서 피곤하니까 당근 주스를 먹어야겠다. 그것도 올게닉으로 좀 사다가 먹어야겠다 하고는 당근 주스를 먹은 것 밖에는 평상시에 하지 않던 일을 한 것이 없는데, 아, 한 서너 시간 후에 갑자기 가래가 끓면서 기침이 나면서 가슴이 숨이 차고 답답한 그런 경험을 했는데, 숨만 차고 천식 발작이 왔을 뿐만 아니라 병원에 가보니까 온몸에 두드러기가 잔뜩 나 있는 그런 경험을 하고 응급치료를 받고 그 생명이 아차 경각간에 있는 문제에서 해소됩니다. 이 sulfites 자체만 있는 것도 있고 이 sulfites 플러스 엠에스지라고 어, 미원 있죠. 바로 그 미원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것이 음식 속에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야채 샐러드에만 이런 것을 식당에서 뿌리는 것이 아니라 신선한 과실 샐러드요. 거기에도 금방 잘라서 나오는 것 같이 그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하고, 마른 야채에도 이런 것을 사용하며, 또 instant potato mix, 그러니까 아, 포테이토 그 믹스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 드링크에도 들어가 있고, 음, 후식으로 그 토핑 같은 거 사용하는 크림 같은 데도 있고요. 참 여러 가지 치즈 페이스트, 핫, 아, 칩스, 뭐, 아, 참 corn beef, 그 다음에 고기도 잘라서 트레이에다 놓지 않습니까? 금방 잘라서 나오는 것처럼 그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화학 성분을 아, 쓰는데, 이것이 천식 환자에게는 대단히 해롭고 치명상을 입힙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음식의 첨가물이요. 색소, 많은 색소 중에서도 노란 색소요. 그리고 음, 그 맛을 내기 위한 향료 종류들, 이런 것도 적지 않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여러분, 천연의 물질이라고 해도 정제를 통해서 만든, 예를 들면 맛솔솔 같은 겁니다. 그 원료는 다시마에다가 어, 송이버섯에다가 아주 참 좋고 고급스럽지만은 그것이 미원처럼 보드라운 가루로 되어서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게 하기까지에는 정제라는 과정을 겪고 그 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첨가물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천식 환자나 일반들의 건강 문제에 적지 않이 기여를 합니다. 여기서 어, 색소를 말할 때 제가 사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칼 사탕 하나, 이렇게 적은 사탕 하나에도요, 기름이 들어가지 아니하면 그 사탕이 그렇게 부드럽고 맛있게 나오지 않습니다. 사탕 하나만 먹어도 면역이 떨어져서 백혈구가 균을 잡아먹는 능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제가 언젠가는 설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나오겠습니다마는 이 여기에 들어간 이 기름이 오래 마켓에서 있고 또 우리가 사다가 금방 먹지 않기 때문에 rancid, 산화하면은 그것이 바로 변형 지방이 되어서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데, 그거 뭐 누깔사탕 하나를 가지고 그렇게 관건을 잡겠느냐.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넷이 되고 넷이 여덟이 되고 여덟이 열여섯이 되고, 여러분이 한 달, 두 달, 석 달 그거를 먹는 습관을 갖게 되면은 일 년 거를 다 모으면 우리의 건강에 피해를 줄 만큼 그만큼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스피린입니다. 이 아스피린은 아스피린의 성분인 salicylate가 음식 가운데 있는 것도 대단히 많습니다. 이것은 asthma 환자에게 대단히 좋지 않은 것입니다. 거기에 직접 엘러지가 없다고 해도 그만큼 몸의 모든 상태를 저하시키고 있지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소화불량증이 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거드라고 하면은 G E R D인데요. 이게 무엇의 약자냐면 Gastroesophageal um, Reflux Disease라고 해가지고 어, 자려고 들어놓으면은요, 어, 위에서 뭔가가 식도로 해서 아주 새콤하고 아주 쾌쾌하고 기분 나쁜 것이 꿀꺽하고 올라오는, 이것이 어, 위에 있는 것이 내려가질 못하고 식도로 해서 위로 올라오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꼭 한번 어, 제가 여러분께 숙제를 아, 갖고 있겠습니다. 이 천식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면 제가 거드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소화 불량증이 만성적으로 있는 것은 천식 환자에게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퇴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꼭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소우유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소우유에 정말로 알러지가 있는 사람은 극히 적습니다. 소우유를 과민성이 있는 사람은 아주 많고요. 소우유를 제대로 처리를 못하는, 소화를 시키지 못하는 분은 대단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소우유에 있는 단백질을 소화하는 어, 효소가 어린 시절을 지나면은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문제가 오죠. 그 다음에 소젖은요, mucus, 이 점액질을 분비하는 음식 중에 하나로서 소젖을 먹으면은 그것이 그냥 어, 우유로 나왔거나 아, 탈지 우유로 나왔거나 분유로 나왔거나 아니면 이것들이 들어간 어, 커스타드, 케이크, 뭐 birthday cake라고 해서 케이크들 만들죠. 도너츠, 뭐 과자 종류, 여러 가지 빵까지도 포함해서 우유가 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죠.
이래서 이것이 산성식품일 뿐만 아니라 점액질을 분비하는 mucus 음식 중에 하나로서 천식 환자에게는 대단히 안 좋습니다. 천식이 어, 발작이 되면은 물론 mucus가 많이 나와서 어디서 그렇게 mucus가 나오는지, 그리고 막혀서 숨을 헐떡거리고 기침을 계속하면서 백일의 아이처럼 가래를 그냥 내뱉으면서 가슴이 막혀서 그렇게 애를 쓰고 있죠. 뿐입니까? 천식을 일으킨 것뿐만 아니라요. 이 <clears throat> 소우유는요, <clears throat> 피부질환, 이 eczema, 그러니까는 어, 태, 태열이라고 하죠. 그런 습진 계통의 피부질환, 그리고 비염, 그 다음에 이 sinusitis, 그 다음에 소화기의 문제들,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살 미만의 아이에게는 절대로 소젖을 바탕으로 한 포뮬러, 엄마 젖과 비슷하게 만드는 그것을 먹이지 않는 것이 훗날 성인이 되었을 때 당뇨가 될 그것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된다는 것이 학술적으로 책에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later life, 네, 나중에 후년에 당뇨가 되지 않으려면은 한 살 전에 우유를 먹이지 마십시오 하는 학술적으로 연구한 그 발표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에 이 소, 아, 우유에 있는 단백질은 그 종류가 스무 종류가 훨씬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면역을 손상을 입히는 그런 것들이 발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입니다. 계란은요, 어린아이들이 어, 한 살 전에 어, 이유식을 할 적에는 계란 노른자만 먹이라던 것이 옛날부터 소아과 의사가 어, 부모에게 아, 전해서 빈혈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리하십시오 했는데, 지금 연구 발표에 의하면은 계란의 노른자에게도 아, 대단히 좋지 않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란을 어, 두 살 전에는 절대로 먹이지 말라는 그런 아, 발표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 계란에 대한 그 엘러지는 어린아이들에게 대단히 많고 일찍 계란을 먹이기 시작하면은 훗날에 계란에 대한 알러지 때문에 고생을 하는 확률이 더 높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있는 이 계란에 있는 알부민, 그 다음에 mucoid, 그 다음 transferrin, 이런 모든 것들이 다 allergen으로서, 그러니까 알러지를 일으키는 어, 면역체를 가서 자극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키는 장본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엔 시리얼입니다. 시리얼을 우선 여러 곡식으로 시리얼을 만들어냈지만 어, 밀 하나에 대해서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얼마나 밀에 엘러지가 있는 사람이 많으면은 baker's asthma라고 해서 예, 빵이라든가 과자 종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천식이 오는 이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baker's asthma라는 이름까지 붙었습니까? 그러면 무엇가 그렇게 어, 밀에 엘러지가 있느냐? Allergen으로서, 그러니까 알러지를 일으키는 요인이 되는 물질로서 glycoprotein, glycoprotein 하면은 단백질에 당의 입자가 붙어 있다는 아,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profilin이라는 이것도 단백질의 아, 한 종류인데 여기에 굉장히 문제가 되는 아, 그런 아, 항원이 있기 때문에 엘러지를 일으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밀에 정말 엘러지가 발생한 사람은요, 모든 pollen, 네, 꽃가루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cross reaction이라고 해서요, 정작 몸이 과민성이 생긴 것은 밀에 있는 어, 항원에 대해서 과민성이 생겼는데 이것이 다른 거하고 교차 반응을 일으키면서 여러 가지 어, pollen에 대해서 견디질 못하고 엘러지 증세가 일어나면서 어, 천식의 어, 발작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하고 교차 반응을 일으키느냐 하면요, birch tree pollen이라고 하면 자작나무 꽃가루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잔디의 pollen이요. 잔디를 깎을 때 그냥 쩔쩔매면서 애가 집안의 문을 닫고 애를 가둬놓지 않으면 금방 천식의 아택이 오는 어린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그 다음에 mugwort weed pollen이라고 해서 산쑥 속의 식물 잡초의 꽃가루입니다. 이런 그 교차 반응으로 인하여 실제로 꽃가루나 이런 나무의 가루에 엘러지는 없지만 반응을 그렇게 심하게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 넛, 견과류, 그 다음에 마른 콩 종류, 이런 데에도 아, 무엇이 있느냐면 특히 peanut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요. Peanut은 땅콩은 한 번 과민성이 생기거나 엘러지가 생기면은 일생 동안 치료가 안 되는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 첨가물에 대해서 엘러지가 있다면은 문제는 다르지만 만일 땅콩 자체에 엘러지가 생겼다. 그러면 일생 그 과민성은 치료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나 더 나쁜 거 하니 우유나 계란에 대한 알러지나 과민성은 일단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이 땅콩은 그렇지가 아니합니다. 그러면 뭐가 항원이냐? Glycoprotein, 여기에도 glycoprotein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단백질하고 당이 딱 붙어있는 것으로서 그것이 아, 항체로서 우리 면역을 혼돈시키고 있는 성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트 음식이요. 저는 아직도 yeast flake를 먹지 못합니다. Yeast flake는요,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음식의 맛을 내기 위해서, 또 비타민 B complex가 필요하신 분이 비타민 B를 섭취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에는요, 참으로 좋지 않은 성분이 있어서 우리 몸에서 그 혈소판을 자극하여 이런 엘러지, 히스타민을 분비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키는 아주 복잡한 그런 과정을 일으키면서 yeast food는, 저는 아직도 버섯을 못 먹죠. 네, 이런 것이 asthma 환자에게는 좋지 않아서 빵도 이스트가 들어간 것을 어떻게 어떻게 처리하라는 그런 처리 과정을 시켜서 독소를 배설한 것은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먹으면은 곧 천식의 발작증을 일으키는 그런 무서운 경우를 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원입니다. 이 미원은 glutamate라는, 예, 거기에 아, sodium, 소금이 들어가 있어서 monosodium glutamate, 명이 그렇습니다. Monosodium, sodium 한 입자가 glutamate에 붙어 있는 것이 바로 미원으로서 음식에 들어가면 아주 혀를 농락할 정도로 맛을 냅니다. 하지만 그것이 미국 사람들에게도 문제를 일으켜서 Chinese Restaurant Syndrome이라고 하면 참 유명해서 모두가 다 아시죠. 이것이 천식 환자에게 얼마나 해로우냐 하면은 이것을 먹었을 때 천식 발작을 알게 모르게 어, 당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되어 있고, 그 외에도 편, 어, 머리가 아프고 또 머리가 갑자기 가벼우면서 뒤로 넘어가는 것 같은 것을 느끼고 또 메스껍고 토하고 그러는 거, 그 다음에 심박동이 아주 빨라지는 거, 그 다음에 땀이 나는 거, 그 다음에 갑자기 그냥 아주 어, 기운이 탈진하고 없어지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뿐인가요? 이런 환자는 왜 이 엠에스지, 미원의 독소를 해독시키지 못하고 이런 그 독소로 말미암아 오는 증세로 고생을 하느냐 하면요. 비타민 비 식스의 결핍증 때문에 모든 밖에서 들어오는, 어, 화학 물질을 해독시키는 작용이, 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비타민 비 식스, 다른 말로는 피리독신, 이것이 몸에 들어가서, 어, 바뀌면서 활성화되어서 해독작용을 원활히 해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징크라는, 어, 중성 광물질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어린 동물의 뇌를 손상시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법적으로 어린 아이의 이유식에는 절대로 미원을, 어, 넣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식의 아탁이 오도록, 발작증이 오도록 하는 것은 아주 빈번한 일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질문이 많이 생기실 것입니다. 질문을 투고해 주십시오. 그러면 시작할 때나 마칠 때에 그 질문을 아주 간단간단하게, 아, 참 여기서 금방 전화로 질문을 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못하는 것을 참 아쉽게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폴른으로 인해서, 네, 꽃가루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는 적지 않은 교차 반응을 일으킵니다. 예를 들면은 뭐가 또 그렇게 교차 반응을 일으키느냐 하면은요, 이 천식에 있어서요, 그, 음, 이 디젤, 여러분 큰 트럭들은 디젤, 어, 기름을 쓰죠. 이 디젤 기름에서, 어, evaporate, 이렇게 날아가는 그, 음, 냄새들, 이것을 우리가 노출하고 호흡해서 받아들이면 우리 호흡기의 점막이 굉장히 손상을 입을 뿐만 아니라 아주 예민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회지에 사는 사람은 그런 것을 호흡 안 한다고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예, 우리가 뭐 가스 늘어가도 그렇고 뭐 그렇죠. 그런데 이 디젤 fume, 디젤에서 증발하는 거기에 노출된 사람이 바로 이런 여러 가지 pollen, 꽃가루의 엘러지를 호소하면서 그 꽃가루에 노출되었을 때 천식이 딱 옵니다. 그러면 그 원인이 직접적으로 꽃가루입니까? 아니죠. 디젤, 도해지에 살기 때문에 디젤에서, 디젤 기름에서 증발하는 그 기름에 노출한 것이 원인이죠. 그러니 원인과 결과가 너무 동떨어진 데 있으니까 찾아 꿰어 맞히기가 무척 힘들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여러 가지를 다 알게 되고 공부하면서 제가 건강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한 십 년 해서 천식도 안 하고 아주 좋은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제가 뭐 한 열네 시간도 중간에 쉬지도 않고 장거리, 어, 어, 드라이브를 할 정도로 됐었습니다. 오십 초반에. 그랬을 때 아니다. 도회지를 떠나고 시골 가서 소나무 숲 사이에서 살아야 내가 내 준 생명의 수완을 다 누리고 가겠구나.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는 아, 많은 돈 헌금도 아니요, 재산을 갖다 바치는 것도 아니고 나 자신이 건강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새록새록 깨달아 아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로 알았기에 제가 오십 초반에 은퇴를 하고 시골로 내려온 지가 이십여 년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런 건강을 누리는 것은 바로 그 결단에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라 믿습니다. 여러분, 천식을 극복하고 싶으십니까? 낫기를 원하십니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요 다음 시간에도 또 제가, 아, 천식에 이런 우리 주변에 둘러싸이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점들을 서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